어, 십이간지 속의 동물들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수, 해. 어, 그리고 다른 그림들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멋들어지게 누군가가 잘 만들어 놨습니다. 누군가가 잘 만들어 놓은 것을 지금 편안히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는 십이 간지 속의 동물들에 관한 십이행시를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수레. 자는 지요, 축은 소라, 이는 범이요, 묘는 토끼라, 진은 용이요, 사는 뱀이라, 오는 말이요, 미는 양이라, 신은 원숭이요, 유는 닭이라, 술은 개요, 해는 돼지라. 어, 그러면 이번에는 어, 십이간지와 어, 동물들을 어, 연결해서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그마한 쥐가 소망하는 건 축사의 커다란 소가 아니고 인간이 두려워하는 범도 아니라고 묘하게 큰 귀를 쫑긋한 토끼에게 말할 때 진귀한 용의 비상을 보고 이거다 싶었는데 사냥꾼 뱀이 나타나 도망치면서 오래도록 잘 달리는 말을 생각할 즈음에 미소천사 양을 만나 소망을 물었더니 신출귀몰한 원숭이라 한지라 유감천만의 답변에 닭살이 돋아나고 술령이 맘 진정할 때 개 짖는 소리에 놀래 도망가느니 해가 뜨든 지든 먹고 자는 돼지가 떠오르는 게 아닌가. 아, 이상입니다.